점막내암은 대장의 가장 안쪽 층인 점막에만 암세포가 존재하는 상태입니다. 암세포가 점막을 벗어나 점막 하층이나 근육층으로 침투하지 않았기 때문에 초기 단계 암으로 분류되곤 합니다. 이 암의 특징은 비교적 치료가 쉽고 이엠알이나 이에스디 같은 내시경적 절제술인 비침습적 방법으로도 제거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조기에 발견되면 예후가 매우 좋아 완치율도 높습니다. 그런데 보험사들은 이 점막내암을 제자리암으로 분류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보험회사가 주장하는 암의 특징은 악성세포가 주변 조직을 침투하거나 전이를 일으키는 상태여야 하는데, 점막내암은 암세포가 점막층에만 머무르려 하는 특징 때문에 제자리암으로 여기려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점막내암처럼 암세포가 점막 내에만 머무는 상태는 보험사가 이를 제자리암으로 봐 보험 대상을 축소하는 이유로 사용됩니다.